향도 좋고 맛도 좋은 바디나물은 산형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전국 산과들의 조금 습한 풀밭이나 숲속에서 잘 자랍니다. 바디나물은 원줄기 높이가 80에서 150cm에 이르고 줄기는 곧게 서며 윗부분에서 가지가 갈라집니다. 잎은 매우 크고 두꺼우며 단단한데 어긋나고 깃털 모양으로 갈라지며 작은 잎은 다시 3개 내지 5개로 갈라지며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뿌리에서 나온 잎과 줄기 밑부분에 달린 잎은 잎자루가 길고 줄기 윗부분에 달린 잎은 잎자루 밑부분이 잎집이 되어 줄기를 감쌉니다. 윗부분의 잎은 퇴화하여 주머니 모양의 집이 되고 줄기와 함께 보라색을 띱니다. 바디나물 어린 잎은 참나물과 흡사하고 자라면서 당귀 잎처럼 모양이 바뀌는데 당귀보다는 좀 작은 편입니다. 바디나물 꽃은 가을철에 짙은 자주색으로 가지 끝에 모여 피거나 또는 흰색 꽃이 모여 피는데 커다란 우산 모양의 꽃차례를 이룹니다. 자주색 꽃이 피는 바디나물을 자화전호, 연삼, 까막발, 사약채, 하얀 꽃이 피는 바디나물을 백화전호, 수전호, 약은채 등으로 부르는데 백화전호는 우리나라에는 없고 중국에만 있다고 합니다. 열매는 여러 개의 씨방이 한 묶음이 되어 자라다가 익으면 각각 떨어져 나가는 분과이고 납작한 타원형입니다. 한방에서는 바디나물의 전초를 사약채, 바디나물의 뿌리를 전호 또는 일전호라는 약재로 사용하고 있으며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바디나물은 흰색 꽃이 피는 것을 흰꽃 바디나물, 잎이 가는 것을 가는 잎 바디나물이라 하며 바디나물 유사종으로는 구리대, 개구리대, 처녀바디, 잔잎바디, 제주사약채, 외천궁, 갯강활, 궁궁이, 참당귀, 개당귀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개당귀는 유독식물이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개당귀는 참당귀의 잎과 모습이 매우 흡사해서 개당귀라고 부르는데 지리산에 많이 분포하고 있어 지리강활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개당귀는 잎이 각각 독립되어 있고 줄기 자체는 녹색이지만 뿌리와 연결되는 줄기 하단부가 붉은색인데 비해 참당귀의 잎은 오리발의 물갈퀴처럼 붙어있고 줄기 자체에는 자색 줄무늬가 있지만 뿌리와 연결되는 줄기 하단부가 녹색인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개당귀의 잎을 상처내거나 뿌리를 자르면 역한 악취가 나지만 참당귀는 향긋한 냄새가 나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디나물의 약효는 열매, 잎, 뿌리에 있는데 봄철에는 어린 잎과 줄기를 나물로 채취하고 뿌리는 잎과 줄기가 시들면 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채취합니다. 뿌리를 캐어 수연 뿌리를 제거하고 씻어 햇볕이나 온돌에 말립니다.
신선한 바디나물 뿌리는 향기가 그리 강하지 않으나 건조가 진행될수록 강한 향기를 내며 생재를 씹어보면 시원한 느낌이 있고 건재는 강한 향이 입안을 가득 채우는 느낌입니다. 마르면 당귀향보다 더욱 강하고 고소한 느낌이 납니다. 바디나물의 뿌리인 전호에는 노다케닌 성분이 들어있는데 노다케닌 성분은 당귀의 뿌리에도 풍부하게 들어있는 콤마린 유도체로서 자궁기능 조절작용을 하고 진정, 진통, 항균, 빈혈, 설사, 그리고 비타민E 결핍증을 치료하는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잎과 열매, 꽃 이삭의 정유를 함유하고 있는데 정유의 주성분은 에스트라골과 리모넨입니다. 이들 정유 성분은 특유의 향기와 산화 방지 활성이 있어서 식품의 첨가제와 화장품의 방향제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간의 독성과 발암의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뿌리와 열매에는 쓴맛물질, 스테롤, 탄닌질, 잎과 줄기에는 약간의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가 확인되었습니다. 바디나물 뿌리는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약간 서늘합니다. 폐경, 비경, 위경, 간경, 방광, 대장경에 작용합니다. 바디나물 뿌리의 약리작용을 살펴보면 감기거담, 선산풍열의 효능이 있어 기관지의 점액분비를 촉진하므로 폐에 가래가 쌓여서 발생한 천식, 가슴이 답답하고 가래가 잘 나오지 않는 증상을 낫게 하고 유행성 감기를 잘 다스립니다. 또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혈액순환을 좋게 하므로 혈압을 낮추고 두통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궤양작용, 항경련작용, 항알레르기 작용, 항암작용이 있으며 피부진균 등의 일정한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한편 허혈성 심근 손상을 억제한다는 임상보고와 이질, 만성장염에 유효하고 진경작용이 있다는 임상보고도 있습니다. 중약대사전에 의하면 바디나물 뿌리는 풍열을 흩어지게 하고 기를 내리며 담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풍열에 의한 두통, 담열에 의한 기침, 구역질과 메스꺼움, 가슴이 그득하여 답답한 증세를 치료합니다. 감기로 인한 발열을 내리고 해수, 두통, 기관지염에 유용합니다. 말린 바디나물 뿌리 6 내지 12g을 700cc의 물에 넣고 반이 되도록 달인액을 반으로 나누어 아침 저녁으로 마시거나 알약 또는 가루를 내어 먹습니다. 옛 의서들을 종합해보면 바디나물 뿌리는 신진대사 촉진, 모든 과로, 피로회복, 식욕증진, 오장소통, 광란에 의한 근육경련, 뼈마디가 번거롭고 답답한 골절번민, 반이, 호흡곤란을 다스리고 감기를 조절하여 눈을 밝게 하고 각막의 혼탁을 제거하며 계절의 변화에 의해 발생하는 유행성 열병, 가슴이 답답하고 번민하는 흉경만민을 치료합니다.
바디나물 뿌리는 모든 기를 아래로 내리며 가슴과 옆구리에 담이 있어서 그득하고 답답한 느낌, 속이 거북한 것을 치료하고 명치에 기가 몰린 것을 낫게 하며 소화를 돕는 작용이 있습니다. 바디나물 뿌리의 주된 효능은 같은 미나리과 약초인 시호와 비슷한데 두 약초 모두 풍을 제거하고 열을 발산합니다. 바디나물의 뿌리인 전호는 폐에 주로 작용하여 기를 밑으로 내리는 성질을 가지나 시호는 간에 작용하여 기를 위로 올리는 작용을 합니다. 미나리과 식물 중에는 왕삼, 정삼 등 산삼을 능가하는 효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귀한 약초들이 많은데 생긴 모양새는 많이 다르지만 이름 때문에 헷갈리는 약초 중에 전호라는 이름을 가진 나물이자 약초가 있습니다. 전호나물 역시 미나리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뿌리가 굵고 원줄기는 높이 70에서 140cm 정도이며 가지가 많이 갈라집니다. 깊은 산, 산기슭, 구릉지대, 들판, 강기슭 등 습한 곳에 군락을 이루어 자생하는데 봄나물 중에서도 아주 일품에 해당하는 약초입니다. 전호나물의 한약명은 아삼이고 역시 뿌리를 약용하는데 소화기를 보하여 기운을 돋구는 효능이 있습니다. 폐가 허약하여 기침, 천식을 하거나 사지무력, 노인의 야뇨증과 부종을 치료하니 전호나물 역시 좋은 약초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디나물은 당뇨병을 근치할 수 있는 미나리과 식물 중에서도 약효가 으뜸인 약초입니다. 바디나물에 몇 가지 약초를 넣어 달여 먹으면 당뇨병이 근본적으로 치유될 수 있는데 증상이 몹시 심한 사람도 바디나물 뿌리를 6개월에서 1년 정도 복용하여 완치된 사례가 적지 않다고 합니다. 당뇨병에는 바디나물에 오갈피, 천마, 화살나무, 겨우살이, 조릿대, 수리취, 돼지감자 등을 넣어 함께 달여 먹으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그러나 인슐린 분비 촉진제에 오래 의존한 사람은 잘 낫지 않으며 낫는다 할지라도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 민간에서는 기침, 가래, 감기, 관절염, 두통, 만성장염, 당뇨병 등의 하루 3번 생으로 3뿌리 정도를 빈속에 먹거나 꿀에 찍어 먹기도 합니다. 산속에서 목이 마르거나 허기가 질 때 바디나물 뿌리 한두 개를 캐서 흐르는 계곡물에 씻어 먹으면 입안에 감도는 맛과 향도 좋지만 갈증이 없어지고 배고픈 줄도 모르게 됩니다. 바디나물 뿌리를 먹고 나서 물을 한 모금 마시면 물맛 또한 꿀맛처럼 달게 느껴집니다. 바디나물 뿌리는 산삼처럼 귀하게 대접받아온 약초로 당뇨병에 탁월하며 관절염이나 신경통, 고혈압, 동맥경화, 간염, 간경화 등을 고칠 수 있습니다.
민간에서는 바디나물 뿌리를 강활 대용으로 쓰기도 하는데 바디나물을 먹으면 기운이 나고 혈액이 맑아지며 밥맛이 좋아지고 위와 간, 폐가 튼튼해집니다. 바디나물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좋으므로 신경쇠약에 쓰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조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의 생리불순, 생리통, 빈혈, 냉증, 불임증 등 부인병에도 뚜렷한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나물 뿌리로 담근 약수를 마시면 진통, 진경 효과가 좋고 조직 재생 능력이 뛰어나 웬만한 부상에는 큰 고통 없이 빠른 회복력을 보입니다. 바디나물은 기력을 늘려 허약체질을 튼튼하게 하는데 탁월한 효력이 있습니다. 암이나 오랜 질병으로 기력이 몹시 쇠약해졌을 때 바디나물 뿌리를 달여서 복용하면 기력을 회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혈당을 현저히 내리며 또 항암 작용도 아주 강합니다. 바디나물 뿌리의 뛰어난 약효 때문에 민간에서는 강활 대용으로 쓰기도 하는데 여러 면에서 인삼이나 당귀를 능가하는 효능을 지니고 있는 약초입니다. 겨울철에는 뿌리를 채취하여 사용하고 봄부터 여름철에는 약성분이 줄기와 잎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뿌리와 줄기, 잎을 같이 먹으면 효험이 더욱 좋습니다. 바디나물은 봄에 올라오는 어린 순을 샐러드로 먹거나 쌈을 싸 먹고 연한 잎과 줄기를 데쳐 봄나물로 먹거나 말려 묵나물로 이용합니다. 바디나물은 식감은 좋은데 약간 달면서도 쓰고 매운 맛이 있으므로 소금을 약간 넣고 끓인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담가 우려낸 다음에 새콤달콤하게 초무침 해먹으면 비타민C, 칼슘, 칼륨이 풍부해서 피를 맑게 해줍니다. 다 자란 잎도 줄기를 제외하면 잎이 연해서 나물로 먹거나 장아찌를 담가도 좋습니다. 성숙한 잎과 줄기 또는 잎과 줄기가 시든 뒤에 캐서 말린 뿌리를 달여 차처럼 마셔도 되고 여기에 갈근과 대추를 첨가하면 아주 좋은 한방차가 됩니다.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설탕과 버무려 효소를 담가도 좋습니다. 바디나물 전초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잘게 썰어서 설탕과 1:1의 비율로 발효시켜 즙액을 내서 마시면 되는데 용기에 7부를 채우는 것이 좋고 3, 4개월 1차 숙성 후 걸러주고 1년 이상 2차 숙성 기간을 거치면 약성이 아주 좋은 효소가 됩니다. 그리고 뿌리도 연해서 날로 먹을 수 있고 생으로 먹는 것이 좋은데 뿌리를 씹어 먹으면 허기를 면할 수 있고 좋은 향기가 나면서 기분을 상쾌하게 해줍니다. 말린 뿌리로 담금주를 담가 먹으면 그 맛과 향이 각별합니다. 35도 이상 소주에 담가 6개월 이상 숙성시킨 뒤 먹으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압을 낮추고 두통을 치료하며 기력을 늘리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바디나물 뿌리는 약간 차가운 성질을 가진 약초이므로 소양인 체질에 적합한 약재입니다. 몸이 찬 사람이나 음기가 부족한 소음인 체질인 경우에는 많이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디나물 뿌리를 그대로 복용하기에 잘 맞지 않을 때는 보신용으로 토종 닭과 함께 먹으면 아주 훌륭한 보양식이 됩니다. 지금까지 바디나물의 효능과 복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